이달의 뽑기나 해볼까요? 그러면 빨리 해야 좋으니까 빨리 합시다. 자, 이거 바로 갈게요. 몇 회야? 250개? 아, 근데 어차피 똑같네, 이거. 팩 그게 나오는 게. 결국은 250개를 써도 다 못 모은다는 게 팩트 된 거잖아. 저는 한 게임이에요. 난 한 게임인데? 전 한 게임인데 이미 됐는데? 난 아까 됐는데? 넥슨 아이디 지금 못 옮겨요. 그거 끝났거든요. 아, 2D 캐릭터 써보고 싶어, 빨리. 뭐야, 혼돈의 용성장 계속 뜨는데? 아마 지금 스게 홈페이지 바꾸고 있어서 그럴 거예요. 넥슨 2관 안 끝났어요. 시작도 안 했습니다. 아, 언제 나오냐? 아, 언제 나오냐고. 아, 나오라고. 아, 언제 나오냐고. 아, 나오라고. 아, 언제 나오냐고. 아, 나오라고. 아, 언제 나오냐고. 아, 위치 정신 나갔니? 150장 썼다, 이 새끼야.
아니, 오랜만에 올리는데 오랜만에 해도 안 쳐나오네, 이 새끼가. 내가 볼 때 9시 40분이 스게 기준인 것 같은데요? 스게 기준 9시 40분인 것 같아. 근데, A 나왔다. 아니, S가 나와야지. 보상은 접속하면 다 와있던데요? 아, 진짜 이거 어쩌니. 아, 짜증나네. 전 한 게임이에요. 네이버 접속된대요, 여러분들. 2D 캐릭터는 상점에서 사는 거야. 그냥 돌릴래? 귀찮아. 언제 옮겨. 출첵돼요. 아, 진짜? 안 되잖아! 아, 멍멍아. 2D 기간제 아닐걸요? 2D 연금제인데? 2D 연금제예요. 기다려봐요. 나 이것 좀 뽑고요. 아니, 얘 언제 쳐나오냐고 300장 썼어, 미치. 아. 우영님 갑자기 길드가 탈퇴됐는데 왜 그런 걸까요? 네가 마음에 안 들었나 보지. <laughs> 네가 싫으니까 강퇴한 건데 뭘. 아, 누적보상 받은 뭐해. 어차피 나와야 되는데. 저거 계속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. 한 번밖에 못 받잖아. 그럼 어차피 나와야 되는 거야. 야, 300장 넘게 썼는데 안 쳐나온다, 진짜. 이거 뭐 실화냐, 진짜. 뭐냐. 지금 테런 돼요? 왜 난 안 됨? 녹방이에요.
<laughs> 테런 안 들어가시는데 어떻게 해요? 녹방이에요. 속았다. <laughs> 지금 네가 속은 것 같은데. <laughs> 난 녹방인데 4월에 이달의 뽑기 뽑고 있다. 이거 2017년 4월 역방이에요. 알겠죠? 근데 얘 진짜 아직도 안 나온 거 실화냐? 얘 이거 뭐냐? 야, 934 뭐냐? 아니 지금 400장 썼는데 한 개도 안 나왔어. 지금 뭐야 이거? 아니 문제가 좀 있네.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? 이 씨발 진짜 짜증나네. 나 1300장 있었다고. 이거 오류로 안 나오는 거라고? 아니 진짜 너무하네. 아, 나 지금 400장 썼어. 아니 앵간히 안 나와야지. 야, 이거 좀 심하네. 아, 짜증날 것 같아. 예민 터져. 뭐냐 진짜 너무하네. 아, 진짜 짱나네. 너무 많은 걸 날렸어 지금. 자, 점검 보상 이거예요 이거. 두근두근 대박 하나, 그 다음 경험치 500% 포션 5개, 용의 군주 상자 3개, 2000 마우예요. 자, 봤죠? 점검 보상 요거예요. 이 근혁이가 보내준 태양 헤어. 씨발 쓰레기네. 어떻게 이게 쓰레기야? 하이! <laughs> 씨발 쓰레기네. <laughs> 쓰레기 맞네. 용구상 필요도 없는 거 이거 까버려요 그냥. 풀셋이에요. 상자는 냅둬야지. 아, 스트레스 받아 진짜. 이거 뭐냐고 이거! 아씨 언제 쳐나와 이런 씨. 아 예민. 아, 예민. 아, 예민. 한 번 더 돌려봐야지. 어! 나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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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 아싸! 그럼 한 번 더 해야지. 내려갈 때까지. 내려갈 때까지 한 번 더 해야 돼. 내려갈 때까지 한 번 더 해야지. 주니까 나오잖아요. 쪼라고. <laughs> 저거 원래 S 나오면 원래 다 좋은 거 나와요. 자, 정기점검 이후 홈페이지 웹 트래픽 증가로 서비스 이용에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. 공지 떴어요, 여러분들. 공지. 삐에로님들 나올 때 됐어요. 이거 이렇게 안 나오면 사람들 안 해요. 솔직히 머리를 좀 쓰세요. 봐봐. BJ들 아이디에다가 좋게 만들어놔야 다른 유저들이 잘 나오는 줄 알고 해주는 거예요. 몰라요? BJ 아이디 한 번 하면 바로 나올 수 있게 만들어놔야 다른 사람들이 보고 어머 저거 잘 나오네 이러면서 뽑는 거야. <laughs> 확률을 내리면 안 돼. 바보 아니야? 빨리 내 거에 계정 확률 올려놓으세요. <laughs> 한 번 돌리면 나올 수 있게. 빨리 짜증나게 하지 말고. <laughs> 어! A 말고! <laughs> 아, S 달라고. 아, 미쳐가지고 몇 개를 쓰게 만드냐. 나 1300개 있었는데 지금 500개 넘게 썼잖아. 아니, 실화라니? 여러분, 들어가질 거예요. 추천을 안 누르니까 안 들어가지는 거 아니에요. 공짜로 들어가는 법만 알아내려고 바락바락 하니까 안 되지. 추천 누르고 기다려봐요. 그럼 들어가진다니까. 이거 왜 소리 씹혀? 언제까지 기다려야 속 터지는데. 그럼 스마일게이트한테 가서 따져! 나한테 어찌라고. 어, 나왔다! 음메. 오! 맨 마지막에 나왔는데? 나는 그래서 3개밖에 안 만든 거야. 왜냐면 난 어차피 3개 까면 무조건 3개가 나오거든. 나는 한 번도 이런 상자에서 날 배신한 적이 없어. 나는 페어리킨 뽑은 사람이야. 개가 짖는다. <laughs> 야! 몇 분 뒤 이게 상자냐? 아니거든. 미안한데 전혀 그렇지 않아.
아. 까볼까요? 아, 까봐? 오케이. 나 까본다. 기다려봐. 까볼 거야, 내가. 나온다니까? 청순 잠깐 나가있어. 허이! 자, green. Blue. Red 나오라고 미친 거상. <laughs> 아니, S만 되면 돼요. S만 되면 나오거든요, 어차피. 잘 봐요. 자, 토끼! 고양이! 자, 팬더 나옵니다. 팬더 나옵니다. 자, 팬더 나옵니다. 팬더. 팬더! 나왔잖아! 음메! 봤냐? 청순. 진짜 나가 있었네? <laughs> 미안하지만, 나 동챙이야. 지금 뭐래고 씨부리는 거니?
탑스타지온님 50개 아싸 더 가즈아. 대박이잖아.
지윤아, 고마워. 내가 나온다면 나오는 거야. 어디 건방지게 감히 내 앞에서 상자를 노네. 나 상자로 페어리킨 뽑은 사람이야. 어디서 페어리킨도 없는 것들이 감히. <laughs> 나야. 나야. 내가 나온다면 나오는 거야. 나는 곱게 마무리했으니까 이제 좀 쉬어야 되겠어. 아니다. A를 마저 뽑을까? 근데 A가 신경 쓰이는 건 아니겠지? A가 짜증나게 하는 건 아니겠지? 그러면 700장은 냅두고 700장 위로 올라가는 것들은 좀 돌려가지고 A를 얻어볼게요. 아, 근데 레드가 안 나온 게 좀 띠껍네. 5개 깠는데. A 얻어야죠. 나중에 얻으면 돼요. 천천히. 이뽑고 어차피 뿌릴 거니까 또. 천천히 얻으면 돼요. 이런 데서 까면은 이뽑2 나온다니까. 이뽑2, 이뽑2, 이뽑2! 이러, 이씨. 이뽑! 아이씨. <laughs> 짜증나. 짜증나. 짜증난다고. 안 쳐나오고 난리야.